오징어 볶음이 진짜 맛있었어. 그 양념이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는 양념. 알지?
비벼 먹으면 맛있지.
알지? 이렇게 맛집이다 보니까 이렇게 회전율이 빠르잖아. 그래서 반찬도 되게 신선하다. 되게 무생채도 아삭아삭하고.
어, 근데 신선하다는 맞는 것 같아.
어, 그치.
어, 맞아.
다 재료가 신선하지.
무생채랑 그거 시금치였나? 근데 진짜 반찬들이 때깔이 고왔어.
그치.
어, 때깔이 고왔어. 그건 진짜 확실히 회전율에서 나오는 그 신선도.
그치. 어, 신선한 느낌.
어. 저희 막걸리도 하나만.
이거 반찬 보자마자. 청국장이 살짝 자극적이지 않더라고, 청국장이.
맞아, 맞아.
근데 청국장의 향은 깊다.
음,
자극적이지 않은데 향은 깊어. 그 콩의 향이 깊다.
음, 음.
그걸 이렇게 그 밥에 이렇게 싹 하면서 청국장이 묽지 않아서 좋다.
아, 그치.
되직한 느낌이어서 뭔가 비벼 먹기 뭔가 딱 좋고.
맞아. 비벼 먹기 좋지.
근데 간이 안 세, 생각보다 그 청국장이.
맞아.
근데 그 오징어 볶음이 간이 되게 센 아이야.
그치, 그치.
걔를 이제 싹 이렇게 촥.
걔는 이제, 걔가 이제 킥이지.
어, 침 나와.